홍공 후짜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Grammar Stage Plus 1 가이드 영상을 맡고 있는 저는 홍공쌤입니다. Unit 4. This is my bag. 자, 뜻은 이것은 내 가방이다 라고 돼 있죠. 그죠? 그래서 여기 이것은이라는 거, 바로 이것이란 건 손가락으로 뭔가 가리키는 거잖아요. 그죠? 가리키는 것을 보통 우리말로 하면 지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것이라는 거 혹은 저것이라는 어떤 것을 나타낼 때 지시 물건이니까 대명사 되는 거고, 지시 형용사라는 것은 말 그대로 형용사 역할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뒤에 보통 명사가 오겠죠. 그죠? 어떤 명사가 옵니다. 그래서 이 혹은 저라는 뜻을 갖게 되죠. 그래서 이 책상, 저 책상 할 때 이렇게 책상이라든지 명사를 앞에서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, 요게 지시 형용사고, 단어 자체는 굉장히 좀 개수가 얼마 안 되니까 사실 우리 아이들이 부담 가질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시대명사를 이렇게 나타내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종류는 사실 이렇게 4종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point out a person or a thing 돼 있습니다. 사람이랑 어떤 사물을 이렇게 지칭하는 거, 가리키는 것이 된다. 역시 영어에서는 항상 단복수 중요하죠. 그죠? 처음엔 단수부터 시작하는 것이 좀 편합니다. 그래서 여기 something near you, 가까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this is my watch. 이게 내 시계다. 이렇게 되고, 반대로 이제 far from you, 너로부터 이제 멀리 있는 것이니까 that, 저것은 그죠? 비행기다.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집 안에서도 사실은 혹은 이제 물건이 있으면 요거는 이것은, 멀리 있으면 저것은 이렇게 해볼 수 있죠. 실상 생활에서 이렇게 적용해 보는 것이 좋고요. 복수 같은 경우에는 이것들은 하게 되면 these, 그죠? 당연히 뒤에는 비동사 복수를 나타내니까 are 쓰는 게 맞고요. 저것들은 하게 되면 those를 쓴다. 그래서 이렇게 단수에서 복수로 이렇게 개념을 학습을 하면 됩니다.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. 자, 그 다음에 똑같은데요. This, that, these, those. 똑같지만 요것이 이렇게 go before nouns. 명사 앞에 오게 되면 이때는 말 그대로 이, 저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가까운 거 하나의 덩어리로 봐야겠죠? This pizza. 그래서 이 피자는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단수를 이렇게 가리키게 되고, 자, 그다음에 that mountain 돼 있죠. 저 산. 이런 식으로 형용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, 그렇잖아요. 명사 앞이기 때문에. 그래서 지시 형용사라고 하는 겁니다.
복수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죠. Eggs가 있다. 복수네요. 혹은 clouds, 구름들이죠. 이럴 땐 앞에 these eggs, 이 계란들, those clouds, 저 구름들 look like cotton, 솜같이 보인다. 이런 식으로 사진을 보고 이게 가까운 건지 혹은 이제 여러 개인지 한 개인지 요거를 구분하면서 이 네 개 중에 어차피 하나잖아요. 요걸 써보게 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됐죠? 그래서 이번 유닛은 단순합니다. 지시대명사는 기본적으로 그죠? this, that, 그죠? 한 개일 때 이렇게 쓰고 여럿일 때는 these, those를 쓴다. 그리고 이제 거리가 차이가 있죠? 똑같은 개념이고요. 얘들이 뒤에 오는 명사를 꾸며줄 때 요건 지시 형용사가 되고 그렇죠? This하고 that은 뒤에 단수, these하고 those는 뒤에 복수 명사가 온다. 요 정도로 하게 되면 어렵지 않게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. 저는 또 유닛 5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홍공 후짱!